나라가 개판이다 개판 개판, 사법부도 개판이다 개판 개판, 검찰청도 개판이다 개판 개판, 싹 다 개혁하자. 그래야 월남전 소송 이길 수 있다. 싹 다 갈아엎자.
이제 판결이 갈렸습니다.
예.
그런데 공교롭게도 윤석열 정부가 임명한 열 명의 법관과 어, 말하자면 문재인 지난 정부에서 임명한 두 명의 법관의 판결이 그야말로 어, 어, 쫙 갈렸습니다.
열 명. 십 대 이로 똑같이 갈렸습니다. 예.
그래서 이 대법관 판결이라는 것 자체도 그야말로 정권에 한정된 그런 어, 또는 정권의 성격을 반영하는 판결이 되는 것 같아서 말하자면 우리 법, 어, 법에 대한 어떤 신뢰, 음.
예.
법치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낮아지게 되겠구나.
음.
앞으로는 어, 더욱더 이 정치 어떤 현실에 음. 소위 법적 문제에 대한 논란이 치열하게 벌어지겠구나 하는 그런 불안을 갖게 되죠.
예.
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파기를 했다는 건 그럼 기록을 봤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하루 만에 그 수만 쪽에 달하는 기록을 다 보고 판단을 한 것인지 그 부분도 계속 논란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제대로 된 기록 검토 없이 굉장히 섣부르게 성급하게 사건을 처리했다라는 비난을 받을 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
그러니까 변호사님 말씀을 하신 것처럼 이게 뭐 육만 쪽이란 얘기도 있고 굉장히 분량이 많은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네.
그런데 대법원 전원 합의체 회부가 되자마자 그날 회의를 잡았고 그날은 그냥 뭐 쟁점에 대한 정리 정도였고 그 이틀 뒤에 회의를 한 번 하고 지금 결론이 나온 상황인데 변호사님 보시기에는 저 앞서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기록을 전체 다 볼 시간이 없었을 거다.
음. 그, 그렇겠죠. 네. 음. 네.
대법관들 제가 오늘 지적해 볼게요. 칠만 장 그거 검토 다 했어요? 검토하지 않고 이거 누가 이렇게 빠르게 해서 대선 전에 개입하는 거예요? 대법원장이 이거 확 당겨갖고 대선에 개입한 거 아닙니까? 사법부가 이렇게 대선에 개입해도 돼요? 그리고 이런 결정을 내려요? 그 칠만 장의 사건 기록 봤어요? 사건 기록도 안 보고 판결을 해요? 다 짚어보니까 사건 기록도 안 봤어. 사건 기록 봤으면 얘기해봐요. 내일 대법원장 나오라고 하세요. 한덕수 나오라고 부채질해가지고 한덕수 오늘 대법원에서 세 시에 판결하니까 네 시에 출마한 거 아닙니까? 이거 한덕수랑 대법원장 짜고 친 거 아니에요? 이거 짜고 친 거 아니라고 누가 한덕수하고 대법원장이 짜고 친 거 아닙니까? 대법원장 당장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과해야 돼요. 이거 다 찾아봐야 돼요. 한덕수 대법원장 판단 내리고 나니까 네 시에 출마해? 둘이 짜고 칩니까? 대한민국 이렇게 우스워요?
이건요, 제가 볼 때는 이 판결문 내용 이제 국민들이 다 스터디 하실 거거든요.
그렇지.
그리고 일 심, 이 심, 삼 심 이제 아마 다 뽑아볼 겁니다.
비교해 보는 거지.
국민들이 다 읽어볼 겁니다. 국민들이 잘못된 거 느끼실 거거든요. 저는 오히려 파기환송을 통해 가지고요, 정치기소, 정치재판이라는 걸 사법부가 인정해줌으로써 오히려 이재명 후보 전 지지율이 이 퍼센트 삼 퍼센트도 올라갈 것 같아요.
더 올라간다.
음. 더 올라갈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서 결국에는 사법부 개혁 얘기가 전 나올 수밖에 없고 새 정부에서 음.
그렇죠.
법원에서 가장 아픈 부분이 뭔, 뭔지 아십니까?
뭐요?
지금은 대법원이 삼심을 하잖아요.
네.
이 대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헌법소원을 열어주는 겁니다.
아, 헌재로 갈 수 있게?
음, 아, 불복 수단을 둔다?
일부 불복수단을 주는 거.
네.
이거 열어주면 대법원은 이제 완전히 헌재 밑으로 가는 거거든요. 음.
어.
저는 앞으로 새 정부 나오면은 저부터도 저는 헌법소원에 대해서 전 재판도 넣어야 된다. 이거부터 저는 아마 국민들이 시민운동 벌일 것 같아요. 이거 저는 사법부가 스스로 자기 무덤을 팠다.
비책이 하나 있습니다.
아,
열두 명을, 아니 두 명 빼고 열 명 대법관 포함해 다 탄핵. 국회에서 탄핵을 시키면 직무 육 개월 딱 정지돼요.
아,
탄핵을 시켜서 정지시키고 입법 작업을 국회에서 하면 됩니다.
아,
탄핵시킬 수 있습니다. 노골적으로 죽이겠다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.
그, 네,
사법부에서. 그때는 국회도 권한이 있다. 일괄 탄핵해라. 대법관들. 그리고 대법원 제도를 완전히 지금 검찰개혁하듯이 아예 새롭게 판을 짜자. 그래서 대법관 백 명 시대를 열자. 삼심제 국민을 위해서 보호해주자. 음. 탄핵시키는 방법도 있다고요.
네, 아, 예, 예,
없는 게 아니다. 지금은 이걸 민주당이 숨길 게 아니라 국민들한테 적극적으로 알려서 이들의 폭거를 내란, 쿠데타에 해당하는 걸로 보고 제압하고 진압해야 한다.
맞아. 음.
나라가 개판이다 개판 개판. 사법부도 개판이다 개판 개판.